네, 안녕하세요. 컴샵입니다. 요거는 제가 지금 빠르게 지금 파고 있습니다. 어, 어떤 연유냐면, 네, 이거 조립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답답합니다, 진짜. 속이 터져 죽을 뻔했습니다. 네, 요거는 어떤 컴퓨터냐면 어제 저녁에 이제 손님한테 급하게 전화가 왔습니다. 네, 손님한테 저희 쪽에 아마 옛날에 한번 수리를 받으셨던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사모님이 어, 마누라가 법원 쪽에 어, 아 법원 얘기해야 되나? 어 그냥 조금 구체적으로 얘기할게요. 법원 쪽에서 이제 일을 하시는데 뭐 이제 변호사 사무실 같아요. 아무튼 그런데 내가 그 설명을 다 해드렸어요. 어, 저는 출장을 안 하니까, 아 출장은 급하게 컴퓨터가 고장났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컴퓨터를 내가 가져오라고 그랬지. 아, 출장을 부르셨어요. 제가 출장 부르지 말라고 그랬는데 아무튼 좀 좋은 업체를 찾던가 해야 되는데 아무튼 부르셨어요, 출장을. 그래서 뭐 뻔한 스토리죠 또. 아 얘기해봐야 진짜 입만 아파. 진짜 답답해. 이번 분은 좀 많이 답답한 게 내가 그렇게 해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튼 불러가지고 했어요. 어떠한 행위를 했어요. 얘기를 해줬단 말이야, 분명히 출장. 그리고 그거를 나한테 또 전화 와가지고 뭐 자료가 뭐 날라갔다는 둥 그래픽카드, 내가 이 내용을 어떻게 알겠어요? 어, 자료가 날라갔다는 둥, 그래서 뭐 사만 원인가 불렀는데 이게 맞는 금액이냐 해서 내가 그게 맞는 금액이겠냐고 라고 답답해 하면서 내가 그렇게 얘기는 못하죠. 손님이니까. 아 손님 그거 걔네들 사기치는 것 같다. 분명히 사기치는 거니까 그냥 좀 힘드시더라도 시더라도 오셔라. 그럼 내가 봐드리겠다. 근데 말 안 듣고 했어요. 어 서비스를 받았다고. 그리고 저 중요한 거, 아 이런 말까지 해야 되나? 아 진짜 답답해. 아, 속이 열불이 나요 진짜. 왜 그러십니까? 속이 열불이 납니다 진짜. 아 짜증난다 진짜. 일하고 싶지가 않다. 그리고 그 손님이 컴퓨터도 컴퓨터도 자 사무용 컴퓨터도 백만 원 주고 샀단 말이야. 걔한테, 그 새끼한테. 아 그 새끼라고 해도 되나? 모르니까 백만 원 주고 샀대요. 아 사무용이 얼마나 뭐 대단한 건데 뭐.